오늘의 성공 시크릿은 박정수의 성공 시크릿입니다. 어떤 일을 시작하려면 먼저 선택을 해야 하잖아요. 그런데 혹시 애터미를 선택을 했는데 사업이 더디다고 한다면 처음 애터미를 선택했을 때 마음가짐이 어땠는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제가 가장 기쁜 건 제가 애터미를 선택했다는 겁니다. 일단 무슨 일이 진행이 되려면 선택이 되어야 되겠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선택할 때 그때 어떤 마음으로 선택했는지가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떤 마음으로 선택을 했는지, 정말 애터미의 어떤 비전을 보고 선택을 했는지. 근데 그 선택할 때부터 이미 여러분들은 1년 만에 성공할 사람, 2년 만에 성공할 사람, 3년 만에 성공할 사람으로 갈려집니다. 선택이 그냥 할 일 없어서 선택을 했다든지, 아니면 뭐 애터미에 대한 비전을 별로 모르겠는데 선택을 한 거예요. 그런 분들은 이미 비전을 알아가는 시간이 1년이라는 시간이 흘러가 버릴 수도 있습니다. 내가 선택하는 순간 미쳐서 일을 해야 되는데 미치지를 못하고 나는 계속 마음속에 갈등이 있는 겁니다. 애터미 세미나를 들으면서도 정말 성공할 수 있을까? 이 회사는 정말 성공할 수 있을까? 내가 정말 다단계라는 걸 할 수 있을까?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겠죠. 그래서 선택에서부터 이미 여러분들은 성공의 길이 나는 누가 좀 더 빨리 갈 건지가 정해진다고 생각합니다.
제품 전달도 안 되고 사업이 더딘 것 같으세요? 첫 번째 시크릿, 자신부터 감동시켜라.
실제로 어떤 제품에 대한 체험이 정말 여러분들을 속도가 날 수 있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일단은 저희 회사는 유통회사잖아요. 그럼 일단 여러분들이 제품에 미치는 것이 가장 속도가 빨리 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집중해서 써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집중하면서 내가 그냥 이것만 써볼 때는 난 잘 모르겠어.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다른 제품도 같이 사용해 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우리 회사의 제품과 비슷한 제품을 여러분들 선택을 해서 가지고 와보면요, 분명히 그 제품이 비싸요. 그러면요, 어떤 때는 약 올라요. 여러분도 화장품 보세요. 다른 회사 화장품이 에센스 하나에도 7만 원, 10만 원 하는데 여러분들 토탈 6종에 76,500원이에요.
그러면 다른 화장품 여러분들 하나 사오면서요, 손 발발 떨릴걸요? 그거 좋다 하니까 에센스 하나 사왔어. 한번 우리 거하고 비교해보려고. 그랬더니 손이 발발 떨려. 그거 사오면서 발발 떨려, 이미. 발발 떨려. 여러분들이 그런 경험을 해야 돼. 내가 정말 이 비싼 돈 주고 이걸 사와서 한번 이렇게 발발 떨어봐야 된다니까요. 떨어보고 애터미 제품하고 진짜 비교를 해보라는 거예요, 객관적으로. 그러면 여러분들은요, 이 마음속에서부터 깊숙이서부터 정말 제품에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미쳤을 때는 여러분들이 그 과정이 여러분들이 나가서 무조건 전달하는 것보다 내가 내 안에 나를 감동시키는 일부터 먼저 하고 나면 그게 시간을 여러분들이 투자해서 돈과 시간을 투자하는 시간이 있을 겁니다. 그렇죠. 하지만 내가 돈과 시간을 투자하지만 실제로는 내가 이 마음속에서부터 간절해서 올라왔을 때는 몸으로 나가서 딱 뛰었을 때 그게 더 속도가 난다는 거예요. 실제로 애터미의 지금 성공자들을 보면 다 나이가 많습니다. 그렇게 얼마나 뭐 대단하게 잘나서 성공한 사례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런데 그분들은 성공했습니다. 근데 그분들이요, 좀 더 빠르게 애터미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면 그분들은 제품에 미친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먼저 여러분들 자신을 먼저 감동시키는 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겠다고 마음은 먹고 센터에 열심히 출근하는데 사업이 더딘 것 같으세요? 두 번째 시크릿, 현장으로 나가라.
그래서 저는 항상 놀아도 센터에서 놀지 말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무조건 아침 조회 끝나면 밖으로 다 나가세요. 센터에 계시지 마세요. 센터에 왜 계시냐고 그래. 밖으로 싹 나가라 그러거든요. 무조건 다 나가라고 해서 그분들이 밖에서 어디에서 놀든지, 어떤 분들은요 이렇게 하라고 그래요. 정이나 갈 데 없으면 친구 집에 가세요. 언니 집에 가세요. 친언니 집이든 친동생 집이든 친구 집이든 누구 집이든 가서 그 집에서 차 마시면서 놀으세요. 센터에 앉아있지 말고. 저는 갈 데가 없으면요, 어떤 일을 했었냐면 아는 이제 언니 미용실에 가요. 미용실에 가서 하루 종일 죽치고 앉아있어. 갈 데가 없으면. 죽치고 앉아서 놀아. 근데 거기에 오는 손님이 딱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바로 뉴스 동영상을 틀어. 거기 앉았다가. 그러면 손님들이 100배나 더 좋은 화장품이 개발되었습니다. 이야기를 들으면 관심을 갖는 손님이 딱 와서 이게 뭐예요? 하고 물어보면 이제 그때부터 설명이 들어갑니다. 여러분들이 내가 안에만 있고 사람을 만나지 않으면요, 내가 성공할지 계속 몰라요. 근데 현장에 나가서 사람을 만나보면요, 여러분들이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소비자가 여러분들한테 희망을 줄 겁니다. 나도 할 수 있다는 희망을 줄 거예요. 소비자가.
센터 출근도 열심히 하고 제품 전달도 늦게까지 매일매일 바쁘게 하는데 판매로 이어지는 것 같지가 않는다면, 세 번째 시크릿, 매일 행동 목표를 계획하고 거절을 이겨내고 계속적으로 시도하라.
저는 항상 미래의 어떤 목표보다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저는 매일매일의 목표입니다. 우리 아이들한테도 저는 항상 주장하는 게 매일매일의 목표예요. 미래는 막말로 내가 오늘 살다 내일 죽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을 잘 살자 주의예요. 오늘을 잘 살자. 오늘 하루만 잘 살면 한 달 모아주면 어떻게 돼요? 한 달 내내 잘 사는 거죠. 오늘만 잘 살면. 그래서 오늘만 잘하자요. 오늘만 잘하자. 그러니까 오늘만 잘하려면 여러분들이 오늘 나는 몇 시에 출근해서 몇 시까지 일을 할 거다. 나는 오늘 센터에 몇 시에 출근해서 센터에 가서는 어떤 일을 할 것이며 거기에서 센터에서 조회가 끝나면 나는 어떤 사람을 만날 거다. 나는 하루에 적어도 몇 명 정도는 만날 거다. 그렇게 내가 매일매일 출근을 하겠다는 목표와 하루에 적어도 3명은 만나겠다는 목표와 하루에 내가 전화 10통은 하겠다는 목표를 매일매일의 그 목표를 여러분들이 정하셔야 돼. 누군가를 선택하면 절대 그 사람을 포기하지 말라고 얘기를 합니다. 언제까지? 그 사람이 우리 제품 쓸 때까지. 그럼 여러분들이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분을 내가 찾아가는데요. 내가 첫 번째 나갔을 때, 그분을 찾아갔을 때 거절을 합니다. 두 번째도 거절을 하고, 세 번째도 거절을 하고, 10번째도 거절을 하고, 20번째도 거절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그 사람 마음속을 여러분들이 읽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은 못 읽어요. 그런데요, 저 같은 경우에 제가 가게를 할 때요, 보험회사 여직원이요, 항상 저희 집을 매일 옵니다. 근데 그분은요, 그 거리가 있어요. 어디에서 어디까지 가게들을 매일 들린다는 그분의 목표가 있더라고요. 날마다 그 거리를 도는 거예요. 그 거리를. 그러니까 저희 집을 매일 오는 거죠. 매일 오면서 껌 하나를 갖다 주고 사탕 하나를 갖다 주고 화장지 하나를 갖다 주고 그 일을 매일 하는 거예요. 근데 저도 아는 사람이 많아. 보험하는 사람이. 내가 모르는 그 사람한테 보험을 들어줄 이유가 없어요. 근데도 그분이 너무나 매일 오니까 제 마음속에서 계속 거절을 하지만 제 마음속에서는 어떤 갈등이 오기 시작하냐면, 이야, 저렇게 열심히 사는데 내 마음이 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계속 거절을 하면서 내 마음은 이미 100% 거절이었다면 90% 거절로 나도 모르게 바뀌고 있어. 80% 거절로 바뀌게 돼 있고, 어느 순간에 50% 거절로 바뀌게 돼 있고, 어느 순간에 어떤 마음이 생기냐면 그래 내가 하나 들어주자, 이런 마음으로 바뀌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저는 제가 그렇게 바뀌는 걸 보면서 여러분들이 그분이 100번을 거절해도, 예를 들어서 한 번 갈 때 1%만 거절을 해도 100번 찾아가면 거절은 끝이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100번 찾아가면. 한 사람한테 100번 찾아간 적 있어요? 100번 찾아간 적 없죠? 거절을 당하면 여러분들은 그 다음에 두려워서 못 찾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자신들이 제품에 대한 감동이 있으면 그 두려움을 없애줄 수 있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분이 안타깝거든요. 내가 당신한테 이 제품을 하나 팔려고가 아니라 당신이 우리 제품을 안 쓰는 당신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나는 이걸 꼭 전달해주고 싶습니다. 그 마음이 진심으로 여러분들이 가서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거절을 당하면서 이미 여러분들은 그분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절이 첫 번째 거절과 10번째 거절은 다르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 거절은 100%의 거절했다고 하면 10번째 거절은 90%의 거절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분을 선택을 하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계속적으로 갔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매일매일의 목표를 반드시 여러분들은 해야 됩니다. 매일매일의 목표를 만들어냈을 때 한 달 후에는 여러분들의 어느 정도의 그 성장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여러분들 스스로가 여러분들 자신들이 성공할 걸 믿습니까? 다 믿어요? 회사의 성공은 분명히 믿죠? 회사는 무조건 성공할 것 같죠? 이 회사는 성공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성공할 것 같은데 또 여러분들이 보기에 옆 사람은 성공할 것 같아. 근데 나는 못할 것 같아, 나는. 에? 옆 사람은 할 것 같아. 저 사람 저렇게 미쳐서 하는 거 보니까 성공할 것 같아. 근데 제일 두려운 건 뭐냐면 내가 나를 못 믿는다는 거예요. 내가 나를 제일 못 믿어. 왜냐하면 내가 나를 가장 잘 아니까. 내가 게으른 걸 너무나 잘 아니까. 내가 게을러서 밖에 적극적으로 뛰지 못하는 걸 아니까. 내 마음이 그렇게 움직이지 않는다는 걸 아니까. 여러분 스스로가 제일 못 믿는 건 여러분들의 자신들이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한테 나는 여러분들이 다 성공할 걸 알고 있어요. 어떻게 했을 때? 여러분들이 포기만 하지 않았을 때. 일은 분명히 여러분들이 포기만 하지 않으면 반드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적어도 나는 여기 계시는 여러분들은 포기하는 사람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맞나요? 갈 것 같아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제품에 미치세요. 현장으로 나가세요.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